강남. 진짜 아니.
안녕하세요, 라이프샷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코너 동네별 가성비 여행가 데이트 코스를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맨날 어디 가지 뭐 할까 고민하다가 이런 거 알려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직접 만든 코너입니다. 저희는 뚜벅이 커플이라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요. 매번 같은 동네에서 반복적인 데이트가 지겨우신 분들 다양한 볼거리와 이색 데이트 중심으로 알찬 정보들 꽉꽉 넣어서 준비했으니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꿀팁 챙겨가시고 구독과 알람도 잊지 말아주세요. 이번 여행의 주제는 강남에서 즐기는 가성비 실내 데이트 코스입니다. 외국인들에게는 강남 스타일로 알려진 곳이지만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강남 하면 땅값 비싼 곳을 떠올리기 쉽죠. 소위 부의 상징 같은 곳이랄까요? 약간 미국의 맨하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왠지 강남에서 데이트를 하려면 돈이 많이 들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자주 가본 곳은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강남 데이트를 기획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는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럼 이제 지도를 보면서 전체적인 코스를 얘기 드릴게요. 강남 중에서도 저희가 간 곳은 이 호선 강남역과 구 호선 신논현역 사이의 지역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동네의 놀거리와 볼거리, 그리고 먹거리, 카페로 나눠서 각 카테고리에 어떤 갈만한 곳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사실 이 동네에는 갈 곳이 너무 많아서 몇 군데만 추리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저희가 골라드린 것 외에도 좋은 것이 많으니까 여러 번 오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강남에는 대기업들이 만들어둔 문화 공간이 몇 군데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희가 추천드리는 곳은 바로 일상비일상의 틈입니다. 이곳은 엘지 유플러스가 운영하는 오 층짜리 대규모 복합 문화 공간이에요. 볼 게 굉장히 많아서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면 두세 시간이 금방 흘러가는 곳이에요. 무엇보다 가장 좋은 건 바로 이 모든 것이 무료라는 거죠. 주기적으로 테마가 바뀌는데요. 저희가 갔을 때는 독립출판사와 개인 작가들과 협업한 보부상이라는 컨셉으로 일 층이 꾸며져 있었어요.
어, 신기하다. 독립출판사들이 다 모여있는 거야. 아까 내가 봤는데 타로 보는 데도 있더라고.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여기서는 모든 층마다 전용 앱의 바코드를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방문하기 전에 미리 전용 앱을 깔고 회원가입을 해서 들어가시면 대기시간 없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저희처럼 에스엔에스 업로드용으로 촬영하려면 일 층 안내소에서 동의서를 작성하셔야 돼요. 다른 층에서 촬영을 할 때마다 직원분이 와가지고 동의서 작성했냐고 물어보거든요. 그때 다시 일 층 내려가기 힘드니까 일 층에서 모든 거를 해결하고 가시면 좋습니다. 층마다 컨셉에 맞는 키워드가 정해져 있는데 우선 일 층은 그 컨셉이 가장 잘 반영되는 오픈 스페이스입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체험해본 부스는 호랑이 컨셉으로 그림을 그려주는 작가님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아니 딱 지나가는데 그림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근데 그 그림만큼이나 귀여우신 두 작가님들이 앉으셔서 저희의 얼굴을 호랑이 느낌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려주시거든요. 방문해보시는 분은 꼭 하나 추억을 남겨가시길 바랄게요. 이 층으로 올라가면 힐링과 칠링의 팀이 열리는데요. 정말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여기 디즈니 굿즈 샵인데 대박. 어, 대박. 토이스토리 보는? 이런 포스터를 봐. <laughs> 피글렛! 미쳤어. 어, 너가 좋아하는 우디.
나 걔를 좋아했어.
아니야? 너 토이스토리 보고 울었다며. <laughs> 아, 너무 신나는데? 아, 너무 재밌다, 여기.
일 층과 이 층은 뭔가 생기가 넘치고 아기자기한 공간이라서 저와 같은 이 성향의 분들은 정말로 재밌어 하실 거예요. 그런데 제 남자친구가 I형이거든요. 저 혼자서 막 즐기고 딱 돌아보니까 남자친구의 눈빛이 약간 지쳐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삼 층으로 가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I 유형분들이 본격적으로 여유롭게 즐기실 수 있어요. 이곳은 스토리지 북앤필름 강남점이 있는 곳이에요. 평화롭고 세련된 분위기의 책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구매한 책은 우드로 이루어진 원형 라운지에서 읽을 수 있어요. 제가 느낀 최고의 장점은 잘 알려지지 않은 작가님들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약간 이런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독립출판사 모여있잖아. 내가 평소에 알지 못하는 그런 걸 되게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
여기서 책도 읽고 수다도 떠시면서 조금 쉬시다가 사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사 층에는 오늘의 추억을 남길 수 있는 세 곳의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셀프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미러존이에요. 배경색을 바꿔가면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아쉽게도 고장난 상태였습니다. 여기는 인기가 많아서 웨이팅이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다른 한 곳은 스크린에 내가 원하는 배경사진을 띄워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특별한 일상 기록소라는 곳이에요. 여기서 찍은 사진은 맞은편에서 유료로도 인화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 했어요. 마지막 하나는 느린 일상 기록소로 필름 카메라로 셀프 사진을 찍는 곳이에요. 이때 찍은 사진은 일주일 뒤에 가져갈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 와서 다시 가져가야겠죠? 한동안은 보관해 준대요. 사 층에는 필름 카메라도 정말 많고 사진전도 작게 하고 있으니까 충분히 즐기시다가 오 층으로 올라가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딱 들어갈 때부터 뭔가 좋은 향이 나요. 뭔가 숲속의 향이 나서 알아보니까 숲과 꽃, 풀 쪽에 관련된 인센스를 피우고 있더라고요. 여기서 편안하게 앉으셔서 영화와 게임을 즐기시면 됩니다. 이렇게 쉬다가 아, 바깥 바람 좀 쐬고 싶은데? 라고 하면 한층 더 올라가면 루프탑이 있어요. 루프탑에는 미니 갈대숲과 약간 비닐하우스와 이글루 사이에 뭐 아무튼 그렇게 생긴 공간이 하나 있습니다. 갈대숲도 형성되어 있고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스팟이 곳곳에 있어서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충분히 그 건물을 즐기셨다면 지하로 가시면 되는데요. 지하에는 또 다른 컨셉의 전시회가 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왔을 때는 로컬 트레인이라고 실감형 여행 콘텐츠 전시회를 하고 있었습니다. 코시국이라서 여행을 못 가잖아요. 여기에 내려가면 브이알로 정말 여행하는 느낌을 선사한다고 해요.
제가 가장 좋았던 건 드라마 현장에 들어가는 브이알 코너인데요. 거기서 옥택연 얼굴을 정말 가까이서 봤어요. 여기서는 재미있는 이벤트도 하고 있어서 에스엔에스 인증을 하면 뽑기도 할 수 있어요.
뽑기를 해야 되는데 너가 골라줘. 어디 할지.
라이프샷.
어! 무선 이어폰.
일상비일상의틈 설명이 정말 길었죠? 근데 그만큼 볼 게 진짜로 많습니다. 그것도 공짜로. 그래서 꼭 가시길 바랄게요. 여긴 테마가 주기적으로 바뀐다고 하니까 가실 분들은 미리 알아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만 가면 좀 아쉬울 수 있으니까 저희가 다른 놀만한 곳도 추천해 드릴게요. 이 기준은 저희가 가본 곳과 가보고 싶었던 평점 위주의 곳을 추렸습니다. 여기서 가장 흥미있었던 곳은 스나이퍼 뱀이에요. 총게임을 즐길 수 있는 곳으로 요즘 뜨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곳은 굳이 강남이 아니어도 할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이색적인 곳을 찾아간 곳이 바로 코인테니스 이십사입니다. 여기는 강남역보다는 신논현역 쪽에 가까워서 조금 올라가야 돼요.
안녕! 아, 이뻐! 아, 이뻐! <laughs> 너 혀를 왜 밖에 내고 있어? 아, 이뻐. 여기 달려오는 거 봤어, 문 열 때? <laughs> 얘 뭔가, 뭔가 싶다. <laughs> 왜 날 찍죠? 이런 거. 내가 카메라를 좀 안 해.
자, 입장을 하면 카드를 하나씩 주는데 그 카드에 돈을 충전하는 방식으로 씁니다. 최소 비용은 일 인당 구천 원. 구천 원으로 총 세 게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커플끼리 가면 총 여섯 게임을 하는 거겠죠? 여섯 게임을 연달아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팀이 있으면 두 게임씩 돌아가면서 하면 돼요. 그럼 기다린 동안 뭘 하면 되냐면 천 원을 주고 하는 다트 게임도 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저희는 테니스보다 다트가 더 재밌었어요. 테니스를 잘 못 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테니스를 좀 치시거나 운동신경이 좋으신 분들이 가면 재밌을 것 같아요.
이상한데? 잠깐만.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데이트할 때 보통 구두를 신으시잖아요. 여기에 가면 운동화를 대여해줘요. 근데 솔직히 뭐 친구들끼리 가거나 뭐 좀 삼 년 이상 사귀신 분들은 그냥 운동화 신고 가서 사천 원 정도 아끼시는 것도 꿀팁입니다. 다음은 에나타 사주입니다. 에어컨에 나오는 타로집을 줄임말이어서 에나타인데 알고 보니까 그만큼 시원하게 타로를 봐준다는 뜻이었어요. 이름이 재밌어서 검색을 해보니까 아니 무려 사 점 팔 점이라는 높은 평점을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너무 받고 싶었는데 인기가 많아서 여기는 꼭 예약을 하고 가셔야 합니다. 정말 놀거리와 볼거리가 많은 강남이죠. 이렇게 놀고 나면 배가 고프고 피곤해져서 딱 식사하기가 좋은 상태가 돼요. 우선 신논현역 근처에 있는 식당을 말씀드릴게요. 일 번 송포갈비, 양념갈비 맛집으로 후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직원분들이 고기를 구워주고 잘라준다고 해요. 이 번 구구당. 여기는 쭈가 직접 간 곳인데 퓨전 아시안 레스토랑이에요. 대표 메뉴는 홍콩 파스타와 구구당 멘보샤. 일 층과 지하로 되어 있는데 매장이 크고 분위기가 좋다고 해요. 여기서 평점도 좋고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곳이 하나 있는데 바로 마초 셰프라는 곳입니다. 티비에도 나와서 유명하길래 한번 알아보니까 불쇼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마초 삼겹 스테이크가 대표 메뉴이고 리뷰가 정말 많고 평도 좋은 편이에요. 그런데 이제 불쇼를 하다 보니까 좀 탄내가 난다라는 평도 있고요. 단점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음식이 나오는데 웨이팅이 길다고 해요. 여긴 저희가 간 곳이에요. 호랑이식당. 일본 라멘을 한국식으로 해석한 맛집인데요. 저희는 여기서 호면과 마제면을 먹었습니다. 왠지 호랑이 식당이라서 되게 매울 거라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담백하고 고소했어요. 호랑이로 따지자면 살신령 호랑이가 먹을 것 같은? 여기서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데이트팝 어플에서 미리 팝디를 구매해서 가면 조금 더 저렴하게 주문할 수 있습니다. 분위기도 평화롭고 맛도 좋아서 굉장히 만족했습니다. 올해가 호랑이 해인 만큼 한번 방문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식당에서 나오면 그 거리가 다 카페 거리예요. 첫 번째 에이비 카페. 여기는 유재석님이 여러 번 간 카페라고 해서 유명하더라고요. 동남아 휴양지에서 온 것 같은 인테리어의 카페예요. 가격은 조금 비싼 편인데 분위기가 진짜 깡패입니다. 두 번째 알베르. 여기는 제가 지나가다가 웬 공원이 있지? 하고 봤더니 카페인 거예요. 거대한 나무들이 카페 앞에 쫙 위치해 있어가지고 자연 속에 있는 느낌을 줍니다. 평을 보니까 메뉴 맛은 뭐 그럭저럭이지만 내부 공간이 매우 넓고 분위기가 좋다고 하네요. 세 번째, 서울 욕망의 북카페. 이름이 왜 이러지? 하고 봤더니 창업 유튜버 자청이 만든 공간이었어요. 이곳에 있는 동안 영감을 받지 못하면 환불해드리겠다라는 모토가 있는데 인테리어가 예쁘고 조용하고 무엇보다 뷰가 정말 좋아서 책 읽기에 좋은 곳이에요. 네 번째, 정월. 여기는 저희가 간 곳이에요. 도심 한가운데서 대나무가 우거진 포토존이 바깥에 있다는 점이 독특했어요. 아기자기한 알전구로 꾸며져 있어서 저녁에 가면 특히 예쁜 사진을 건질 수 있습니다. 저희가 건물이나 인테리어 예쁜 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여기가 주택을 개조한 카페인데 카페 내부에도 구석구석 숨겨진 자석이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요. 언덕에 있어서 올라가기가 좀 힘들다는 단점이 있지만 그만큼 카페가 예쁘고 무엇보다 말차 맛집이에요. 말차 아인슈페너가 시그니처 메뉴인데 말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추천합니다.
음, 음, 말차가 되게 진해. 말차 초콜릿 살짝 갈은 거랑 치즈 크림이랑 약간 상큼한 딸기가 좀 섞인 그런 맛인데? 뭐 이거 무슨 뭐 이영, 이영자도 아니고 <laughs> 마평감하고 다녀.
가격도 강남 카페치고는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후, 숨가쁘게 달려왔다, 그죠? 저의 영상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게 만들고 싶은 욕심에 정보를 좀 꽉꽉 넣었어요. 그러니까 좋아요 눌러주세요. 만약에 다시 간다면 저는 좀 일찍 갈 것 같아요. 일상비일상의 틈이 생각보다 볼 게 많아서 조금 더 일찍 도착해서 일상비일상의 틈을 충분히 즐기고 카페 가서 한숨을 돌렸다가 근처에서 재밌는 놀거리를 하고 맛있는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아요. 밥을 먹고 나서는 사주 카페를 보러 가는 것도 좋은 코스일 것 같습니다. 테니스를 그렇게 즐겨 하시는 분이 아니면 굳이 저 위까지는 올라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 근처에서도 놀 게 많거든요. 자, 제일 중요한 시간이죠. 저희가 이번 데이트에 쓴 총 비용은 짜잔! 강남에서 이 정도 비용으로 데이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 코스 맞죠? 확실히 이번 코스를 계기로 강남이 마냥 비싸기만 하다라는 편견은 좀 깨진 것 같아요. 뭐 물론 저희가 가성비 코스를 찾아간 것도 있고 강남이라 해봤자 여기 끝에서만 즐긴 것도 있지만 뭐 그래도 강남이 마냥 멀리할 곳은 아니라 즐길 게 정말 많은 지역이라는 점, 그걸 알게 됐어요. 역시 여행은 직접 가보는 게 제일 잘 아는 것 같아요. 강남 뭐 친근했다. 서울 토박이 분들처럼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코스를 준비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너희가 코스를 얼마나 잘 짰냐 이렇게 평가하기보다는 내가 간 곳 중에 더 좋았던 곳이나 여기 있는 숨은 여행지도 있다 하면 댓글로 공유해주셔서 저희 함께 여행하는 문화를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데이트 코스는 과연 어디일지 기대를 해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저희가 다음에도 더 알찬 코스를 준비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기록하는 여러분이 되길 바랄게요. 이상 라이프샷이었습니다.
응. <laughs>